아, 여러분 혹시 이런 질문을 여러분 마음속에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나도 나름 성실한 신앙생활을 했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내 삶은 메마른 걸까? 나는 왜 하나님을 믿는데도 여전히 마음은 메마른 광야 같고 또 어두운 골짜기 같을까? 저 집사님은 보면은 항상 기쁘고 감사가 넘치는 것 같은데. 성도 여러분, 그런 차이들이 정말로 있지요. 예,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똑같이 예수님을 믿고 사는데 어떤 성도들은 마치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풍성한 삶을 살고요. 그런데 어떤 성도들은 마치 광야 같은 메마른 삶을 삽니다. 성경도 그런 차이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한편에는 겨우 구원받을 믿음만 가지고 그렇게 사는 성도들이 있는가 하면, 다른 한편에는 요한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처럼 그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또 강건하고 평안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이 두 종류의 신앙인들 중에 어느 편을 원하십니까? 어느 쪽이 되길 원하십니까? 당연히 이쪽일 겁니다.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형통한 그런 풍성한 삶을 원하실 겁니다. 시들고 메마른 삶을 원하는 분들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풍성한 삶을 살았던 세 사람이 등장하는 걸 봅니다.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 하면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죠. 그런데요, 다른 사람들은 자기가 분배, 분배받은 땅도 제대로 차지하지 못하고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을 때 이 세 사람들은 훨씬 더 풍성한 것들을 누렸습니다. 더욱 큰 승리를 거뒀습니다. 더 좋은 땅을 차지했고요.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 사람이 누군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들은 바로 갈렙과 그의 딸 악사 그리고 옷니엘입니다. 우리는 이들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적이 뛰어난 학생을 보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아, 이 친구는 도대체 무슨 책을 볼까? 어느 학원을 다닐까? 이렇게 관찰을 합니다. 또 사업에 성공한 사람을 보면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람은 어디에다 투자를 하나? 또 어떻게 경영을 하나? 이렇게 관찰하고 따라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세 사람들을 관찰해 보는 겁니다. 관찰하면서 이렇게 풍성한 삶을 살고 축복받은 세 사람은 뭐가 다를까? 뭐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께 저렇게 특별한 은혜도 받고 저렇게 풍성한 삶을 살았을까? 관찰하는 것입니다. 관찰하고 그 비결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갈렙과 악사 또 옷니엘 이 세 사람을 관찰하려고 합니다. 그들이 가진 특별한 게 뭔지 그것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라건대 오늘 말씀에 도전받으셔서 우리 모두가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형통하며 강건케 되는 그런 풍성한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갈렙을 살펴볼 때에 갈렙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는 어떤 장애물을 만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요, 물러서질 않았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십사 장 이 바로 앞장을 보게 되면 갈렙은 여호수아 앞에 갑니다. 여호수아 앞에 가서 이런 요청을 하게 됩니다. 여호수아여, 저에게 헤브론 땅을 주십시오. 저 땅에는 비록 아낙의 후손이 있을지라도 또 그 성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는 반드시 그들을 쫓아낼 줄을 제가 믿습니다. 저 성을 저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팔십오 세나 되었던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요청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이 아낙 사람들은요, 그, 그 아낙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성경은 그들을 일컬어 거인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마치 네덜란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덜란드 사람들의 평균 키가요 백팔십삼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보다 머리 하나 정도는 더 큰 사람들인 거죠. 여러분, 그런 거인들하고 우리가 그냥 맨몸으로 싸운다고 한번 해보십시오. 우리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어려울 겁니다. 아마 보통 사람들은 싸울 시도조차 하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달, 갈렙은 달랐습니다. 갈렙은 오히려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제가 나가서 싸우겠습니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팔십오 세의 노인이 이렇게 싸우겠다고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혹시 객기로 보이십니까? 아니죠. 그들은, 그는 객기를 부렸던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던 것입니다. 비록 나이도 많고 체구도 작았겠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도우신다고 하니까 그 약속을 믿고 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객기가 아니라 믿음의 태도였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놀랍게도 갈렙이 승리했습니다. 십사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아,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이렇게 갈렙은 그 골리앗 같던, 골리앗 같던 아낙 사람들을 성공적으로 쫓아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갈렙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전진했습니다. 멈추지 않고 또다시 전진해서 기럇세벨이라는 그 도시도 치게 됩니다. 십오 절 함께 보겠습니다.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참고로 이 기럇세벨이라는 도시는 방금 보았던 그 헤브론 인근에 있었던 또 다른 도시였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거기에도 강한 적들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방금 정복했던 그 헤브론보다도 훨씬 강한 적들이 있었던 듯합니다. 하지만 갈렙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나갔습니다. 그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또다시 도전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기럇세벨도 치려고 나갔습니다. 이런 갈렙의 모습은 다른 사람들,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하고는 굉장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갖은 핑계를 대면서 나가지를 않았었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많습니다. 저쪽에는 철병거가 있습니다. 우리는 게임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십팔 장을 보시면 여호수아가 분노를 합니다. 언제까지 지체하려느냐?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차지하지 않고 가만히 있겠느냐? 놔두려느냐? 책망을 합니다. 이처럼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들을 다 차지하지 못하고 누리지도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갈렙은 달랐습니다. 갈렙은 전혀 달라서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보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았고요. 그 적들의 강함을 보기보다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는 승리했고요. 좋은 땅들을 차지하고 좋은 성읍들을 차지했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그 대부분의 이유는 우리가 힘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힘이 없어서 받지 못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힘을 믿는 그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축복을 못 누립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을 보면요, 우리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면, 그 핵심적인 문제가 뭐냐면 우리가 힘이 없는 거, 돈이 없는 거, 그게 아닙니다. 그보다는 우리에게 믿음이 없는 거, 그게 진짜 문제라고 이 성경은 거듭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기를 우리는 마치 양 같다고 표현을 하셨죠. 마치 양 같아서 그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만 믿고 그분이 가라는 데만 가게 되면 쉴 만한 물가로 가고요, 푸른 초장으로 가게 될 거라고 하셨습니다. 가서 마음껏 풍성함을 누리게 될 거라 약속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뭐 어떻게 하죠? 하나님보다는 자신의 지혜를 믿습니다. 자기의 경험을 더 의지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단순하게 순종하지를 않고 인간적으로 다 계산해보고 다 계산해보고 난 후에 따를지 말지 결정을 합니다. 이런 믿음 없는 삶에는 풍성한 삶이 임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저는 때때로 저희 아들들에게 이런 말을 해줍니다. 아들아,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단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 있단다. 그러니까 너도 할 수 있어. 주님이 너와 함께 하시고 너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테니까 믿음으로 가는 거란다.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의 목자가 되시겠다. 선한 목자가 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갈지라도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요. 세상 끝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도와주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시고 담대하게 나가시길 바랍니다. 누구처럼요? 갈렙처럼 말입니다. 갈렙처럼 믿음으로 나가셔서 주 안에서 풍성한 삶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갈렙에게는 특징이 또 있었죠. 믿음으로 나가는 것 그 외에도 중요한 두 번째 특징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던 가장 소중한 것, 가장 소중한 것을 헌신했다는 것입니다. 그 헌신과 그 희생을 보신 하나님은 그에게 풍성한 삶을 허락하셨습니다. 앞서서 봤듯이 갈렙은 헤브론의 거대한 아낙 자손들을 쫓아냈고요. 그걸 쫓아내고 나서 다음에는 기럇세벨이라는 도시를 또 공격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럇세벨을 치는 것은 이 천하의 갈렙조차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이기질 못했습니다. 이건 굉장히 이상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죠. 이들을 내가 쫓아내겠다 약속하셨는데, 그래서 정말로 싸우기만 하면 항상 이기곤 했었는데 이번엔 그게 아니었던 것입니다. 싸움이 너무 힘들고 이기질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을 했는데 어려움이 옵니다. 막힐 때가 있고요. 일이 안 풀릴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도 갈렙은요, 포기하질 않았습니다. 포기하질 않았습니다. 하나님, 왜 이럴까요? 저와 함께 하시는 거 맞습니까? 저는 못하겠어요. 이렇게 의심하지도 않고요. 포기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갈렙은 큰 결단을 내리는데요. 자기의 귀한 딸을 헌신해서 드립니다.
함께 십육 절을 보겠습니다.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여러분, 이 당시에 고대 사회에서는요, 자기의 귀한 딸을 상으로 내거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훗날에 사울 왕도 그랬습니다. 다윗이 승리했을 때 자기의 딸 미갈을 상으로 다윗에게 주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이게 뭐냐면 갈렙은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기의 귀한 자녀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가장 소중한 것을 헌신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런 갈렙의 헌신에 감동했는지 옷니엘이라는 사람이 용감하게 나섰습니다. 제가 나가겠습니다. 제가 싸우겠습니다. 옷니엘이 나섭니다. 그러면서 그는 생명을 걸고 기럇세벨 사람들과 싸웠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이제 적들을 넘겨주십니다. 그렇게 강한 기럇세벨도 이기게 하셨고요. 그래서 갈렙과 옷니엘은 그 땅도 차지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뿌린 대로 거두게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풍성한 삶은요, 그냥 오는 게 아닙니다. 그냥 오는 게 아니고 자기의 것을 뿌리는 그런 헌신이 있어야만 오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들을 보면요, 기쁨이 있고요, 또 사람들하고 너무 잘, 잘 지내고요, 어떤 힘든 상황이 오더라도 평안하고 감사하게 지냅니다. 그게 바로 풍성한 삶이죠. 그런데 여러분, 그게 과연 그냥 온 것이냐? 그게 아닙니다. 그냥 온 것이 아닙니다. 그런 분들은 대개 자기를 드리는 희생이 있습니다. 헌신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곤 합니다. 갈렙과 옷니엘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땅을 정복하는 일이 꽉 막히고 풀리지 않을 때 그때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대신 뭘 했죠? 헌신할 것을 찾았습니다. 뭘 헌신할까 찾고요, 그것을 헌신했습니다. 그래서 갈렙은 내 귀한 딸을 내놓겠으니 다들 나가서 싸우십시오, 이렇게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옷니엘은 저는 저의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싸움터로 나갔습니다. 이 헌신과 이 희생을 보신 하나님은 또다시 승리하도록 그들에게 선물해 주셨습니다. 가끔 가다가 저희 아이들이 싸울 때가 있습니다. 서로 그냥 내 거다, 내 자리다 이러면서 다툴 때가 있습니다. 가만 보니까 도대체 해결될 기미가 안 보일 때가 있습니다. 둘 다 절대로 양보하지 않을 게 뻔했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제 것을 줘서 해결하는 것입니다. 야, 아빠 거 줄 테니까 그만 싸워 이러면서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수박 한 조각, 그것을 아이에게 주는 겁니다. 어떨 때는 야, 아빠 자리 줄 테니까 좀 싸우지 마라 이러면서 제가 앉아있는 좋은 자리도 내줬습니다. 그러면 해결이 됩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부모님들도 같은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성숙한 성도님들은 그렇게 합니다. 자기 걸 희생을 합니다. 자기 걸 희생해서 갈등을 없애고 평화를 이룹니다. 꽉 막힌 문제를 보면서 그냥 앉아서 비판하, 비판만 하기보다는 이럴 때 내가 할 일은 무엇일까? 이 문제에서 내가 헌신할 건 무엇인가? 고민하고 또 찾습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귀한 시간을 들이고 자기의 귀한 돈도 쓰면서 헌신을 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해결하고 다툼이 사라지게 하고 평화를 이루는 거죠. 우리 교회에도 그런 성숙한 성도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도 합니다. 자기 잘못도 아닙니다. 자기 잘못도 아닌데 자기가 다 뒤집어 쓰곤 합니다. 이보시오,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으니 저 사람은 용서해 주시오. 이렇게 갈등, 갈등을 풀어냅니다. 그런 대표적인 분, 여러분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가장 대표적인 분으로 우리 하나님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결코 화해될 수 없는 그런 관계를 풀기 위해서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님, 그 아들을 이 땅으로 보내셨습니다. 헌신했던 것이죠. 또 예수님께서 뭘 하셨습니까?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다 주셨습니다. 아무런 죄도 없으신데도 사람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의 죄값을 다 치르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헌신, 이런 하나님의 희생 때문에 우리는 죄 용서를 받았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생 천국을 받는 그런 풍성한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헌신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이 세상을 풍성하게 만들려면, 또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들려면 헌신이 필요하다. 좀 더 희생하고 좀 더 헌신해라 가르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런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이상하다 동전 한 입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어떻게 된다죠? 풍성해져 땅 위에 가득하네 합니다. 이렇게 헌신하게 되면요, 풍성해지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탁월한 영성가인 앤드류 머레이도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는 비결은, 복을 받는 비결은 하나님의 손에 모든 걸 바치는 데 있습니다 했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헌신해라 요구하실 때가 있는데요. 그럴 때 여러분, 여러분이 가진 작은 것, 그 소중한 것을 헌신해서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구하시면요, 헌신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더욱 큰 복을 주십니다. 더 큰 복으로 갚아주실 겁니다. 믿으시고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이번에는 갈렙의 딸 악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악사 역시 풍성한 은혜를 받았는데요. 그렇게 된 이유는, 그 이유는 그녀의 적극적이고 담대한 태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적극적이고 담대한 태도, 그게 바로 풍성한 삶을 살았던 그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옷니엘은 기럇세벨이라는 성을 쳐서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갈렙의 딸 악사를 아내로 맞이하게 되었죠. 이것은 당시 최고로 존경받던 장군의 딸을 얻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이스라엘 최초의 사사, 최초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큰 영광을 얻었죠. 이처럼 옷니엘은 믿음의 명문 가정을 이루며 풍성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이게 다 주님께 헌신했던 결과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주목할 만한 장면이 펼쳐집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을 보면 악사가 시집을 가는데요. 시집을 가면서 두 번에 걸쳐서 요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첫 번째 요청은 남편이었던 옷니엘에게 하고 있습니다. 여보, 한번 우리 아버지한테 밭을 구해보세요. 이렇게 남편에게 요청했습니다. 여러분, 이때 문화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고대 당시, 고대 근동에서 문화에선 여성은요, 뭔가 이렇게 주도적으로 요청하는 위치에 있지 않았습니다. 여성들은 조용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악사는 남편에게 아버지한테 밭을 구하세요 이렇게 요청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기업을 달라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제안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요청은 좀 더 담대했습니다. 이번에는 직접 아버지한테 가서 요청합니다. 어, 딸의, 딸이 오니까 이 갈렙이 물어봤죠. 딸아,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그러자 악사는 주저하지 않고 대답했습니다. 아버지, 저에게 복을 주십시오. 제가 저 마른 땅, 저 네게브로 가니까 그 땅에 있는 샘물도 저에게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여러분, 당시 샘물이라고 하면요, 생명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또 부동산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동산이라고 꼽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귀한 것을 이 악사는 담대하게 구했던 것입니다. 그러자 갈렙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기꺼이 허락합니다. 그래, 너에게 윗샘과 아랫샘 모두 다 주마. 그래서 악사는 두 배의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적극적으로 요청했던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은혜에 대한 사람들의 오해가 있는데요. 그 오해가 뭐냐면, 가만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는 것, 그러면서 받는 것을 은혜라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은혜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마치 감나무 아래 누워서 아, 입 벌리고 저절로 감이 떨어지길 바라는 것, 그것은 은혜가 아니라 요행을 바라는 것입니다. 정말 은혜를 아는 사람들은요, 노력을 합니다. 노력을 해서 감나무도 정성껏 가꾸고 땀을 흘리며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탐스러운 감을 주렁주렁 맺게 하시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이렇게 겸손하게 고백하는 것, 그게 바로 은혜가 뭔지 아는 것입니다. 그렇게 볼 때 갈렙과 악사는 은혜를 제대로 깨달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땅을 주실 거라고 믿었을 뿐만 아니고 그 믿음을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갈렙의 경우에는 어땠습니까? 팔십오 세 노인이라고 물러서질 않았죠. 또 악사는 여자라고 해서 입 다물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자기가 처해 있던 어떤 열악한 상황이나 어떤 열악한 환경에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땅을 주십시오 하면서 담대하게 요청했고요, 칼을, 칼을 들고 나가서 싸웠습니다. 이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풍성한 은혜를 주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받지 못한 큰 승리를 허락하셨고요, 또 다른 사람들이 갖지 못했던 좋은 땅을 가졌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믿음의 사람들은 소극적이질 않습니다. 절대 소극적이지 않고요, 적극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두려워 떨지 않았고요, 담대했습니다. 여러분, 신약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 한번 쭉 보십시오. 이들은 하나같이 적극적이었습니다. 또 담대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남의 집 지붕까지 뜯어가면서 예수님께 나아갔었습니다. 어떤 여인은 빽빽한 사람들 사이로 자기의 손을 뻗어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보려고 체면 불구하고 나무 위로 올라갔죠. 나무 위로 올라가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하나같이 적극적이고 하나같이 담대했습니다. 결국 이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치유받고 용서받고 잃어버렸던 풍성한 삶을 다시 얻었어요.
이처럼 하나님의 축복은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자에게 오는 게 아닙니다. 안 된다고 어렵다고 포기하기보다는요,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담대하게 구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풍성한 삶을 얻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갈렙처럼 또 악사처럼 옷니엘처럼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나 어떤 장애물을 만나도 믿음으로 헤쳐나가는 것입니다. 좀 더 희생하고 헌신하는 삶을 살고요, 또 적극적으로 담대하게 주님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런 풍성하고 아름다운 삶을 누리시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